났대.
성악하는 사람.
예.
아,
일로 일로 길을 어디까지 냈노?
그거 맞나 지금 난 그거 몰라. 그게 그때 소미로 놓았어.
좀 올리지 마.
뭐 어릴 때 뭐 아, 그래서 수박 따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그걸 몇 번 했거든.
바로 너무 많이 드나?
근데 한번 들켰어. 그러고 들켰는데 막 따라오는 게 기억나고 막 따라. 저기 기념탑이야?
기념탑이가 이게.
아, 독립유공자들 저리 가가.
이 동네 이두가 하면
이 나가면 이 저 저 우리 김재주 선생님이 저 자라가는 살았다.
우회자회로 내려가자.
음.
이두리, 서부리, 동부리.
자주 만날
이거 봐라. 삼일운동 발상지.
아.
돈이
도내인가?
근데 와, 올타로 어디가?
저
아, 아니 비안 비안.
삼일운동 기념관 간다.
그거 축제 가잖아 지금. 맞지?
여기 지금 안개가 아니고 비안이다 비안.
이거는 비아인데 생기는 거 뭐 중학교 가는 거 공양하고 난리던데.
그래서 우리 이제 조상이 비안을 우선 군에 비안밖에 없어.
교적비. 별명이 뭔데? 아, 군수가 아까도 이 군이라고 안 했어.
가서 가서 가자.
아, 일로 가자. 공연 일이
햇빛 안 나온 게 뭐야?
나도 이거
못 들어가겠네.
완전히 나서를 하다가 지켜가지고 이제
못 들어가겠네.
다가
공사장이라 되나?
놀다가
공사장.
이
놀다가
뭐 잘
어.
대한 뭐저동 뭐 그것이 생각하고 이제
그 모두가 니 들어가면 하나 돌려 나와.
그때 뭐 서울에 내가 한 일점이어가지고.
학교 다닐 때.
아니, 회, 회사 다니.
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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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들
올라가라.
대조집에
좌로.
이거는 차, 이어서 돌려요.
아, 뭐, 뭐 공사네.
스톱.
이게 수에 맞나? 아, 보이네 이거. 아이고. 야, 진짜. 얼마나 야, 어, 옛날 얼굴 그대로 예, 예. 그대로네.
수혜 수혜.
글쎄 네 얼굴이 옛날 똑같다.
별명이 돼지야, 돼지. 수혜 돼지.
아직 옛날 그대로. 내가 보니까 옛 모습 그대로다.
그래.
눈 있는데 하고.
난 모르겠다.
완전 스타를
아니, 정현이 집이다 이거.
어, 정규장 집인데 그거 사면.
이거는 미나리 아니야.
태숙 태숙이지.
그렇긴 해.
이 미나리 옛날에 이거 다 먹는다.
먹지.
목사님 계세요.
이게 맛있어.
미나리 저기 하기는 원래 또 더러운 데 잡숴.
하고.
이야, 옛날에 태순이 집에 놀러 많이 왔었는데.
대조 대조 어머니.
어머니 계시나? 점심시간이라가 집에 계.
대절 말씀.
그 볶은 얼굴이.
감사합니다. 이제는 나이가 팔팔인데 뭐.
저 무동에 탑동에 박말서이 대조 친구 모르겠는겨?
네. 예. 아, 왜 몰라?
그래도 그러면 혼자 이렇게
혼자 있지 뭐. 누가 있는가 누가 있노? 내가 가도 가도 오히려 아들 더 이게.
아.
지금 지금 너 친구가 지금 한테 다 모였다.
말서이하고 왔다 그래.
이제 어 그래 감사해.
좀 바꿔줘봐요.
어 전화 바꿔줄까?
잘 돌았다. 만약 그냥 갔으면 대박 나중에.
응.
너는 예.
어제도 전화가 오면 늙은 사람 바꿔주세요. 그래 날 보고.
일부러 찾아뵈러 왔다.
그러니까 어머니 목소리가 너무 젊어요.
음료수 하나 사갖고 이거 보영이하고 하영이하고 병일이하고 나는 다 왔다.
그래 내가 있다 하고 내가 늙은 사람이라 하니까 아유 난 젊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네 목소리 목소리가 목소리 다 왔다.
니 빼고.
살아오신
어.
그래도 성인이 있고 교회
예수님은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 아,
어머니 십자가는 뭐 적은 십자가였습니까? 아, 그럼 그 안에 하, 그 전에 하...
아니
우리가 우리 어릴 때는 다 커 보였지.
어, 막, 말 넣지, 뭐, 들긴 뭘 들어, 무겁, 무겁지.
근데 커 보이는데 그때 많이 커 보이는데 교장님 살고
산 밑에 집이 이렇게
한참 무겁다.
정교장님 살 때는.
산이지요.
그래, 잘.
많이 큰
지내고 있나?
공기가 너무 좋다.
예, 공기 좋고. 또 뭐 이렇게 사가 줬어.
어머니 혼자 방에 들라드려.
너무 감사하게. 그만 국하고 반말 한 소리 잡수지.
아니요, 아니요.
국하고 국하고
아이고, 신경 쓰지 마.
그래, 그 노래가 항상 기억난다고.
좀 적고 약은 된대. 얼마나 오래
그 노래 그 가보자.
우리 그 저 연극할 때 했거든.
응. 우리 연, 연극도 많이 했다. 아이고, 말도 마라. 난 연극 때문에.
옛날에 우리 어릴 땐 여 어머 어시 집이 커.
어, 지기 늘은 줄 알았는데. 안에
나는
이런 거 전부.
그때 내가 좀 무용을 잘했던가 봐. 그게 저 옷도 속옷 같은 거.
이 엄마한테.
근데 해변가를 딱 거니는데 있잖아. 근데 바닷물이 갑자기 저리 싫어하겠네.
아, 좋은데 네가 있으면 우리 덩달아 따라가면.
아, 아니다, 거기 찜질을 그냥 그냥 온도가 온도 몇 도 되나 우리 뭐 육십, 육십, 칠십 도 되나 안 되잖아.
시험이 조조한데.
그거는 수천 도가.
옛날에는 실험한 사람들이 여기 여기 전부 여기 의성.
저리 가라 저리. 서이 서이. 뭐 하여 이거 저기.
의성 여자의 실험이.
그럼 이준희도
서이 서이.
의성 의성밖에 났잖아. 이준희.
이준희 의성이.
어.
금목 금목이랑 가까이 죽었어.
그건 그건 뭐
이거 자기가 그 약질 줄 아는데도 그 심장마비 되는 거 있잖아.
한 마리 한 마리.
이거 막 하루에 막 배 누르고 의사도 배 누르고 젊은 사람 다 방 살았어.
이야기 여기서는 야
기적이야.
살았네.
나 딸하고 딸하고 기도 자기 지금 팔십 팔십 대인가.
그래 병이라 우리 나이 들면 교회 나갈게 보면.
직진.
어?
직진.
세계적 인물 나와시.
초가상칸 아이가.
세계적 인물 나왔으니까 참 대단하다.
새로 다 집을.
와, 주방도. 그래, 이런 공기, 이런 저기 환경에서 참 신선하게 사셨네, 어릴 때.
천주교에서 그런 돈 많은데 목사님이 즐거울 하잖아. 이게 왕릉이야. 말 타고 뒤로 말 타고 옆에 내리면서 막 할 수 있는.
자, 요 좌회전 들어가자.
야, 저긴가 왜? 가면서 동영상 어떤 거 눌러야 되나?
한 시간 하고 왔는데. 그렇지. 다른 흔적들이 고분이 나오는 거야.
까지집진 않네.
얼마나
좋네. 야, 경치 좋다. 완전 동, 동양화 또 한복이네. 어?
완전 병풍이.
야, 이거 좋다 봐라.
절벽이 뭐 이런
절벽이라니까.
저, 저게 뭐랄까. 중, 중국에 뭐고 장각에 원각에 막 버금가네.
농사 지는 게 낫지.
그 자기가 일터도 없어져 버리고.
차라리 그 돈 가지고 가까이 나와가지고 농사 지는 게 낫다니까.
저까지 그 어디고 그 부산이가 어디고.
어디서 어디까지도.
도청은 물은 차 있어야 된다.
어?
물이 저
어, 없네. 한 번 일도 안 차있네.
많이 가보네.
이, 이, 이거 째물 해가 이만한 가 뽑아물 가치가 있는 데가 여가.
있으니까 했겠지 뭐.
아니, 하긴 했대. 워낙 우리나라가 비 한 번씩 싹 와보면 싹 쓸어가 버리고 말이야. 어? 저 밑에.
머리가 살살 날립니다. 내 머리는 백만 불짜리.
저기 뭐 지났네 저. 아이고야.
아, 이거 웃기는 게, <laughs> 그래서 야, 이 몬둥아! 때리면서 야, 이 몬둥아! <laughs> 밑에 뿌락을 꼬부려서
아, 그때 선생님.
<laughs> 여자가 더
야, 밑에 그 뿌락을 꼬부려서 소리를 나지.
가자.
계속 봐.
자라.
아, 이쪽은 안에 혁신도시 돌은 잘 해놨네.